원자단 이온이니까.
원자단위.
자, 그러면 요 새끼 두 개, 요 새끼 두 개니까 이건 볼 것도 없이 두 개 에이치 투 오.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얘가 이 플러스, 얘는 이 마이너스니까 씨에이에스오포 쓰는데 얘는 뭐야? 읽어봐.
안경,
황산 칼슘.
칼슘.
뭐지? 앙금이에요. 이거 뭐라고?
앙금.
앙금이야. 흰색 앙금이야. 얘네들은 앙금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이온 상태야. 얘네들은 이온 상태거든? 얘는 앙금이야. 그러면 얘네들은 뭐라고 하면 돼? 염은 염인데 무슨 염? 물에 잘 녹는 염.
잘 녹는 염.
얘는
물에 안 녹는 염.
안녕,
안 녹는 염. 그렇게 따지면 되겠지. 됐어요? 됐어? 원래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안 보고 써줘야 돼. 뭐라고?
안보.
안보,
안 보고. 그럼 니네들 여기다가 표시해놔라. 얘는 무슨 상태? 이온 상태야. 여기는 이온 상태가 아니야. 앙금으로 존재해. 무슨 색? 흰색. 붙어있다는 얘기야. 알겠니?
네,
그 다음 니들 책 오른쪽에 보시면 살짝 나오는 부분이 뭐라고 나와있어? 동글뱅이 이 번 염이라고 나와있어. 보여 안 보여?
나,
보이지? 별표. 자, 두 개, 두 가지 염이 있어요. 첫 번째, 물에 안 녹는 염, 잘 녹는 염, 잘 녹는 염. 두 번째, 물에 안 녹는 염. 맞아요? 그래서 물에 잘 녹지 않는 염에다가 밑줄 치시고 앙금이라고 써놔. 뭐라고 쓰라고? 앙금.
안경,
그러면 얘들아, 뭘 외워야 될까?
안경,
아니, 앙금은 졸라리 많아. 지금 와서 앙금 외우는 것도 힘들어. 그래서 나는 니들한테 외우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 이온 상태인 애들 있잖아. 딱 보면 이게 물에 잘 녹는지 안 녹는지 딱 보면 알아. 뭘 보고 아는 줄 알아? 특정 이온들이 들어있거든. 자, 지금부터 시작한다. 물에 잘 녹는 염 같은 경우는요, 바로 요게 있어요. 이 이온 들어있습니다. 양이온 세 개, 음이온 하나. 됐어? 요 싸가지가 들어있으면, 두 개 다 들어있으면 완빵이고, 전부 뭐에 해당돼? 물에 잘 녹아 안 녹아? 잘 녹아.
잘 녹아.
앙금이야 앙금 아니야? 그래서 지금 현재 뭐가 있어?
아니에요.
요 네 개 중에 요 놈 있죠? 여기는 둘 다 있지? 맞지? 이렇게 찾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이걸 외울 겁니다. 어떻게 외우는지 잘 봐. 이거 무슨 이온이? 암모늄 이온이죠.
암모니움이요.
그 다음 나트륨 이온이죠.
나트륨이요.
그 다음 칼륨 이온이죠.
칼륨이요.
그 다음 질산 이온이죠.
질산이요.
외워. 암나칼질. 뭐라고? 암나칼질. 암내 칼질 아니야. 어? 땀 여기 겨드랑이 냄새 나면 칼질할 거야. 그거 아니야. 어? 알겠어? 암나 칼질은 뭐야? 아무나 칼질 아니야. 그 뜻이죠. 칼질은 뭐죠? 양식. 그치? 스테키. 아무나 칼질하지 않습니다. 돈 좀 있는 사람이 칼질해요. 그래서 거기 써 있을 거야. 외울 방법만 써두세요. 암나 칼질. 또는 칼질 암나라고 외워도 상관없어요.
칼질한다. 알겠니? 아시겠습니까? 됐어? 자, 지금부터 이제 쉬는 시간 가질 건데요. 쉬는 시간 동안 옆대구리 거기 문제가 있을 거야. 문제는 삼 번하고 사 번만 풀면 됩니다. 몇 번하고 몇 번?
삼 번.
삼 번하고 사 번만. 자, 지금부터 쉬세요. 몇 분까지 쉬냐면 오십 분까지. 음, 화장실 가야겠다.